어 구독자님들 지금 도지코인 신호 떴습니다. 예, 목표 수익률 8% 예, 진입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예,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지금 92원으로 예, 2.7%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어, 혹시라도 도지코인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어느 지점에서 진입해야 좋은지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에서 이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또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기 구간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7월 한 달간 140% 가까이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쓰는 매매법은 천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AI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1 천만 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의 몰빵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공목명과 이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 주시고요. 프로그램 사용법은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우선은 중요 경제시황부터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연준에서는 7월과 11월에 예, 한번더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금리가 너무 높다. 그냥 경제 활동을 제한하는 수준이다라는 의견들이 팽배를 한데, 어 연준이 지금 금리를 올려서 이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물가를 안정시킬 수 있는지가 참 의문입니다. 지금 연준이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는 방법은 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가게들의 부채가 높아질 것이고, 예 그러면은 소비가 줄어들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고용시장을 쥐어짜게 되는 꼴이 되는 건데, 이 부채가 높아지게 된다라면, 가장 먼저 축소를 하는 것이 보통 인건비입니다. 어, 인건비를 감당할 수 없으니까 실업자가 늘어나게 되는 거고, 이 실업률이 늘어나는 것처럼, 사람들이 계속해서 실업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소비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불필요한 소비가 없어지고, 물가가 안정화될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준이 고용 패러다임을 파괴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 동의를 하고 있는데, 물가가 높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못하게 된다면, 정말 물가는 안정이 되겠지만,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의식주도 해결하지 못한다면, 이 물가를 잡은다 한들 무슨 유비가 있겠냐 싶기도 합니다. 지금 리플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죠. 리플 판결에 대한 기대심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을 하였는데, 지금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일부 승소하면서 어, 그간 불가졌던 이 증권성 리스크를 해소하자마자 곧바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예, 주된 내용은 이 리플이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했었을 때 판매했을 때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분류가 되었고 연방증권법을 적용하지 않겠다 라는 그런 내용인데 이게 지금 개인 투자자들한테 국한된 이야기라서 기간이 어떻게 될지가 미지수입니다. 만약 또 여기서 SEC가 약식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할 경우 다시 한번 또 불안감을 상승시키면서 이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만약 안전하다고만 볼 수는 없겠습니다. 어, 지금 리플이 또 뜨면서 어, 같이 증권용으로 분류되었던 이솔라나나뭐 에이다 그리고 뭐이 폴리곤 같은 이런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상승을 해었는데. 뿐만 아니라 최근에 강세를 뛰었던 테마코인들 어, 그러니까 이 밈코인들, 뭐 페페코인이라든지 AI도지 같은 이런 코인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리플 관련해서 뉴스가 뜨면서 이 시장이 조금 활발해진 것은 분명하나 약간의 뉴스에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마냥 좋아하기는 이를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트랜잭션 수수료가 급락을 했습니다. 한때는 30달러 가까이 상승했던 수수료가 평균 지금 1.3 달러까지 떨어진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이 떨어진 이유가 사용자의 수요가 좀 정체가 되면서 네트워크 혼잡이 조금 감소를 해왔고요. 또 비트코인 NFT 제작 프로토콜인 b r c 2 0의 표준이 수정된 버전이 도입이 됐기 때문에 이 트랜잭션 수수료가 감소를 하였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은 저번에 민코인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죠. 뭐 페페코인이나 AI 도지 같은 이런 코인들이 화재성으로 몰리면서 트랜잭션 수수료가 많이 올랐었습니다. 거의 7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 수수료가 올라가면은 이 채굴자들이 많은 이익을 봅니다. 뭐 같은 비용을 채굴하더라도 더 많은 이윤을 남길 수가 있으니까요. 음 그렇다면 이 수수료가 떨어진다 하면은 반대로 채굴자가 가져가는 이윤이 적다. 예그 말은 채굴자들이 많이 이탈을 할수 있고. 예, 그렇게 되면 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번 주에는 경제 일정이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만 실업수당 청구건수가 있고 해당 지표가 아무래도 금리를 인상할지 안 할지를 방향을 잡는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시, 이래저래 뭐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어, 좀더 발빠른 정보로 수익은 최대화시키고 예, 보수적인 매매로 손실은 최소화시키시면서 예, 안전한 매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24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1000만원 정도 투자해서 500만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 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7643-4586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m m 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있고요. 얼마에 이익실현할 것이다라는 것도 나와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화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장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몇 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나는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벤츠를 탑니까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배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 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한잔할 때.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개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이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980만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금액이 1160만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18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되시길 바라겠습니다.